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겸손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네, 이거 무통 마취기요. 이게 마취가 원래 아프게 하는 원인이 두 가지인데 주사 바늘의 사이즈, 약이 들어가는 속도가 중요한 건데 환자가 밀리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세게 빠르게 급하게 마취를 하게 돼서 아프게 되는데 그걸 조정해주는 장치. 속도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는 것도 찍을까요? 마취?
아니요.
이렇게 처음 들어갈 때 좀 따끔거리는 거 말고는 이제 그 다음에 마취 통증이 없으니까. 이름은 노페인. 가격은 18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이게 portable 엑스레이라고 해서 원래 옛날 엑스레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찍는 거였는데 이제는 요거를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걸로 쓰고, 요 가격은 250만 원 정도. 뭐만 하면은 100이 다 붙는 <laughs> 세상입니다. 네. 아, 현미경. 작은 치하고 그거를 치료하는 게 정교하게 하는 게 치과 의사의 손이랑 기술인데 그거를 이제 도와주는 장비. 이거는 2,500만 원 정도 하시면 돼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laughs> 2,500.
구강 카메라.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제 방사선 사진은 전문 인력만 아는 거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알 수 있게 치료 전후에 다 이렇게 사진을 남기고요. 요거는 저희가 얘기한 일반 카메라고, 이제 이 옆에 보이는 요거는 큐레이라는 거. 아까 설명한 구강 카메라에다가 충치를 좀 보여줘요. 그리고 치아 금간 부분, 또 빨간색으로 금간 부분이 보이죠. 요거는 큐레이 펜프로에서 입안을 전체를 이렇게 사진 찍듯이 찍을 수 있는 거예요.
또?
요거는 비용이 다 해서 한 700만 원 정도? 카메라는 사진을 웬만하면 다 남겨요. 이거 앞에 이것만 후레쉬만 해도 한 200만 원 가까이 그럴걸 할걸요 하고, 체어가 여러 가지 정말 가격이 너무 많은데 우리는 국산으로 했고요.
후레쉬만 200이나요? 오.
특히 저랑 잘 맞아요. 이 오스템이 살짝 크거든요. 그래서 저희 덩치도 크고 해서 이거는 가격이 700에서 850 사이.
대당 800.
미백용 레이저, 전문가 미백이라고 하죠. 이게 집에서 하는 거 말고 이게 한 180만 원 정도? 요건 집진기는 뭐냐면 가루들이 많이 날려 있잖아요. 옆에서 환자분들 한 명만 깎게 돼도 요 정도 먼지가 날리니까 이거를, 이거 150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이게 가루가 막 날린다. 튄다.
그 다음에 요게 레이저. 요게 좀 고가 장비 중에 하나인데, 자, 레이저 기능만 보여줄게요.
치과에서 왜 레이저가 필요하나?
요게 제일 핵심, 우리 제일 많이 쓰는 거. 지혈. 우리가 수술을 하는데 치과 의사들이 당연히 큰 혈관들 건드리고 이런 건 안 하는데, 작은 혈관 중에서도 좀 큰 혈관들이 있는데 한번 터지면 피가 지혈이 안 돼서 수술 동안 안 돼. 그럴 때 얘를 가져와서 레이저로 지지면 딱 혈관이 타면서 이렇게 다치거든요. 그 기능 쓰는 거 요때 제일 많이 써요. 수술 키트는 다 알죠?
임플란트 할 때 씌울 때 쓰는 거.
예. 얼마였지? 500 정도 했나?
오, 임플란트 엔진 한 500.
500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CT. 우리는 배울 때부터 CT로 확인하면서 하는 걸 배웠기 때문에 선배님들이랑 달라요. 풍부한 경험 있는 선배님들이랑 달라서 우리 이걸 꼭 사는데 비싸요. 그래서 종류도 되게 많고 1억 가까이 하는 것도 많아요.
오, 1억. HH.
이게 한 3천 정도 했던 것 같은데?
3천? 네.
네, 5,100이었네요.
5,100이었어.
4년 전 기억이 왜곡되네요. 5,100. 5,100. 물리는 거에서 오차도 많이 나고, 물리는 거를 본을 새로 뜨는데 여기서는 두 개 해놓으면 위아래에서 물리는 점을 가운데 문 상태에서 이상적으로 맞춰주는. 네. 금액은 한 2,900만 원 정도 하고, 요거를 이제 컴퓨터로 인식을 하면 바로 보철물을 출력하는 기기도 하면 그건 한 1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토탈 한 얼마나 든 거야 도대체?
인테리어 비용이 사실은 개원할 때 메인이에요. 인테리어 비용이랑 체어가 저희가 11대가 있으니까 800 정도만 계산해도 1억 나오고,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재료 패키지 임플란트 처음은 5천부터 5천 시작하니까 우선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위에서 그냥 갖다만 놓는데 지금 1억 5천이 들었고, 인테리어랑 에어컨 하면 한 평당 200에서 250 드는데 저희가 실평수 90평 그 정도 나오고 하니까 100평 아무것도 없는 땅에 치과 모양 만드는 데만 4억이 들기 때문에 거기에 4억에 몇 천을 더하면 시설이 좋은 병원이 될 수 있고, 거기서 아껴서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큰 사이즈로 왔으면 시설 좋은 병원이 가는 게 낫기 때문에 조금만 필요하면 다 사긴 샀어요.
아까 전에, 오, 컨이랑, 그도 한 대충 한 2억 5천? 오, 4억. 음, 음,
지금도 아직 더 살 건 많아요. 더 살 건 많고, 저희가 당연히 두세 달은 환자를 안 보고 돈을 못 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한 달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저희는 한 6, 7천?
오, 7천?
작게 나가는 분은 몇 천? 하여튼 그 정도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돈을 또 들고 해야 돼.
어,
세 달 버티려면 자기 통장에 적어도 1억은 들고 해야 되니까 많이 들고 있어요.
어, 음.
많이 대출을.
치과의사 하기 힘들다 정말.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네. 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놀러 갈게요. 네. <laughs> 가자.